있잖아요. 만약 우리 몸이 그냥 몸이 아니라 우주의 리듬에 맞춰서 움직이는 살아있는 달력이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? SF 영화 같은 이야기 같죠? 하지만 오늘은 바로 이 놀랍고도 정말 흥미로운 고대의 관점을 함께 들여다볼 겁니다.
한번 상상해 보세요. 우리 몸이 그냥 막연하게 계절 변화를 느끼는 걸 넘어서요. 아예 태양의 움직임과 완벽하게 똑같이 움직이는 아주 정교한 시계를 몸 안에 갖고 있다면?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.
고대의 지혜는 말이죠. 이 우주와 우리 몸을 이어주는 일종의 숨겨진 지도가 있다고 말합니다. 지금 보시는 이 그림처럼요. 언뜻 보면 좀 복잡해 보이지만 이걸 일종의 청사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계절의 흐름이 우리 척추의 어떤 지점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주는 거죠. 자, 그럼 이 거대한 지도를 이해하려면 먼저 하늘의 언어부터 배워야겠죠? 그 첫 번째 열쇠가 바로 24절기입니다.
우리가 흔히 아는 사계절 있잖아요. 24절기는 그것보다 훨씬 더 정밀한 개념이에요. 옛날 사람들이 태양의 길을 아주 세밀하게 관찰해서 약 15일 간격으로 기후나 자연의 미묘한 변화까지 정확하게 포착하고 거기에 이름을 붙인 거거든요. 말 그대로 엄청나게 정교한 자연의 시계인 셈이죠.
예를 들면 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춘, 그리고 낮이 제일 길어지면서 양기가 최고조에 달하는 하지, 또 서늘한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입추, 밤이 가장 길어지면서 음기가 강해지는 동지까지. 보세요. 각 절기가 한 해의 리듬을 알려주는 아주 명확한 이정표 역할을 하는 거예요.
자, 이제 시선을 한번 바꿔볼게요. 저 거대한 우주에서 우리 몸 안 아주 작은 미시의 세계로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. 이 시스템의 두 번째 핵심 요소, 바로 우리 몸의 에너지 지도예요. 동양의학에서는요, 우리 몸의 정중앙, 그 안면을 따라서 흐르는 아주 중요한 에너지 통로를 임맥이라고 부릅니다. 여기가 바로 생명에너지, 흔히 기라고 부르는 것이 모이고 흐르는 중심 고속도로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.
자, 드디어 두 세계가 만나는 지점입니다. 이 시스템의 가장 놀라운 전제가 바로 이거예요. 하늘의 달력인 24절기가 우리 몸의 척추에 있는 24개의 지점과 정확하게 1대1로 딱 맞아떨어진다는 거죠. 정말 대담한 발상 아닌가요?
그리고 이 그림이 그 개념을 아주 멋지게 보여주죠. 우리 척추가 마치 안테나처럼 각 절기마다 미묘하게 변화하는 우주의 에너지를 수신하고 그 신호를 몸 전체로 쫙 전달하는 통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. 정말 멋지지 않나요?
이제 드디어 퍼즐의 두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. 하늘의 시간과 몸의 공간, 이 둘이 어떻게 만나서 하나의 거대한 그림을 완성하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숫자는 바로 15입니다. 하나의 절기는 약 15일 동안 계속되는데요. 이 기간 동안 우주의 에너지가 그에 해당하는 척추의 딱 한 지점에 집중적으로 머문다고 해요. 마치 기차가 한 정거장에 15일 동안 머물다가 다음 역으로 이동하는 것처럼요.
예를 들어서 봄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? 땅에서 새싹이 돋아나잖아요. 그것처럼 우리 몸의 에너지도 위로 솟아오르는 자연의 기운을 따라서 척추 위쪽, 그러니까 등 상부에 모인다는 거예요. 바로 시작과 성장의 에너지가 집중되는 곳이죠.
반대로 모든 걸 안으로 거두어들이는 깊은 겨울에는 에너지가 아래로, 뿌리로 향합니다. 생명력을 저장하고 꽉 응축하는 시기인 만큼 에너지의 중심은 척추의 가장 아랫부분, 즉 허리와 꼬리뼈 부근으로 옮겨간다는 거죠. 흐름이 굉장히 논리적이죠.
좋습니다. 우주와 척추가 연결된다는 거 정말 신기하고 재밌어요. 그런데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. 그래서 이게 우리한테 대체 왜 중요할까요? 이 지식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? 이 시스템을 연구한 자료를 보면 그 목적을 아주 명확하게 밝히고 있어요. 바로 사람의 건강한 아름다움과 친환경 피부 미용을 위하여 라고요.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바로 조화입니다. 내면과 외면, 그리고 인간과 자연의 조화 말이에요.
그러니까 이 흐름에 우리 몸을 맞춘다는 건 그냥 자연을 따른다는 것 이상이에요. 자연의 주기에 맞춰서 우리 몸의 균형을 되찾고 계절마다 내 몸에 딱 필요한 관리를 해주고 궁극적으로는 피부 같은 외적인 아름다움까지 내면에서부터 가꿀 수 있다는 의미거든요.
다시 말해 이 몸의 지도를 이해한다는 건 내 몸의 사용 설명서를 얻는 것과 같아요. 언제 에너지를 발산하고 언제 비축해야 하는지, 자연의 리듬을 통해서 내 몸이 뭘 필요로 하는지 미리 알고 주도적으로 대처하는 지혜를 얻는 거죠.
결국 오늘 우리가 함께 펼쳐본 이 지도는 한 가지 사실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. 우리 몸은 외딴 섬이 아니라 우주의 거대한 변화와 끊임없이 소통하는 살아 숨쉬는 달력이라는 것을요.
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고 싶어요. 오늘 얻은 이 새로운 관점으로 여러분의 몸이 매 순간 보내고 있는 계절의 신호에 앞으로 어떻게 귀 기울여 보시겠어요? 여러분만의 답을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.